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너희를 위해 갖고 있는 계획들을 내가 알고 있으니 그것은 평안을 위한 계획이지 재앙을 위한 것이 아니며 너희에게 미래와 소망을 주기 위한 것이다. 예레미야 29장 11절. 주님, 밤새 비가 내려 전날 무더위에 지친 대지를 시원하게 씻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롱한 빗방울이 구슬이 되어 나뭇잎에 매달려 아침 햇살에 빛나고 있습니다. 빗물에 세수한 이 아침, 저를 향한 아버지의 계획이 평안이고 미래와 소망을 주기 위한 것이라는 말씀을 마음으로 받습니다. 비온 뒤에 더 화창하듯이 지금의 어려움은 평안과 소망이 넘치는 삶을 위한 마중물이기에 오늘도 활기차게 나아갑니다.